자, 타이거 우즈의 이번에 벙커샷 헬리콥터 스윙으로 완전히 나무가 다 가려 있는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빠이 쳐서 돌려가지고 또 그린에서 페이드가 먹히니까 딱 착지하자마자 또 핀 쪽으로 페이드 스핀이 먹여가는 거. 아니, 거리가 타이거 우즈는 110m 정도 되던데 거기서 이제 9번 아이언, 왜냐면 이빠이 깎아치면은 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는 건 아니니까 9번 아이언 잡고 자꾸 고민하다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완전히 왼쪽 이까지 보고 요까지 한 요 정도, 이 정도까지 보고 연습 스윙 몇 번 하더 헬리콥터 스윙 몇 번 하더라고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되려나 모르겠네. 아직 안 해봐가지고. 자. 오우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오, 튀고 오른쪽 휘고. 오, 요러지 진짜. 가다가 딱 그린에 착지하고 오른쪽으로 확 또 이제 페이드 스핀이 먹어가지고 확 가죠.
Okay, that was fancy.
오, 이거 재밌네.
If you can find a way to sink this next putt, you can really take some strokes off the score.
<laughs> 필드에서 한번 써봐야겠는데요. 이게 동작이 항상 어떤 동작을 하면은 그 이유가 있거든요. 그냥 이렇게 그냥 깎아쳐도 되는데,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깎아쳐도 되는데 왜 이걸 이렇게 헬리콥터 돌리냐면, 이 돌리는 게 순간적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이게 페이드 스핀을 훨씬 더 많이 먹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만약에 오른쪽을 보고 그냥 슬라이스를 친다고 생각하면 안 돌리면 이렇게 안 돌아와요. 별로 안 돌아옵니다. 그러니까 페이드 스핀을 치면서 거기서 헬리콥터로 이렇게 공을 확 이렇게 돌리는 스핀을 먹여줘야 슬라이스가, 페이드가 미친 듯이 납니다.
And about 135 yards out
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그러고 가다가 오, 좋다.
Great contact. Nice swing.
요 가다가 그린에 딱 서서 우측 스핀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이 동작 자체가 왜 하느냐면 이거를 페이드 스핀에서 더 이렇게 감아주면 페이드 스핀을 극대화 시키는 그 동작이거든요. 그래서 뭐든지 여기서 요런 동작 하면은 일반인 아마추어가 하면 이상하다 하는데 타이거 우즈나 아니면 투어 뛰는 선수들은 모든 동작을 어떻게 하든지 공을 그린 쪽으로 보내는 기술을 알아서 다 쓰거든요. 이게 골프는 규칙이 이거는 변형된 동작이긴 하지만 그래도 모든 구질을 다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우측을 보고 오! 오, 와, 잘 돌아온다.
에이, 너무 바이바했네. 어쨌든 요런 식으로 요 동작이 페이드 스핀을 극대화시키는 요 헬리콥터.
And looks like we have about another 35 yards or so to go.
그래서 그 영상 보면은 해설자가 아놀드 파머 얘기를 하거든요. 헬리콥터 스윙 원조니까. 아놀드 파머도 페이드로 쳤나? 아무튼 요 동작을 <laughs> 따라해봤습니다. 오, 생각보다 엄청 잘 되네요. 필드 가서 한번 써봐야겠네요.